안녕하세요, 레나폴입니다. 저는 오늘 여자 복근 만들기를 알려드리려고 왔어요. 보통 여자 복근하면 되게 예쁜 11자나 왕자 같은 그런 복근을 많이 떠올리시는데, 복근을 만들기 위해서 지켜야 할, 그러니까 따라야 할 수칙이 있습니다. 저는 사실 복근을 만들려고 막 운동을 한 건 아닌데 어떻게 운동을 계속 하다 보니까 복근이 생겨버렸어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복근이 엄청나게 막 많아서 보이기보다는 사실 저는 체지방량이 좀 낮은 편이어가지고 근육이 좀 잘 보이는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막 골격근량이 엄청나게 막 뛰어나거나 이런 건 또 아니에요. 사실 제가 체중에 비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추천드리는 운동은 복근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빠르게 가야 할 길이 있다면 제가 알려드린 팁은 첫 번째는 바로 체지방량을 낮추기입니다. 보통 성인 여성분들이 약간 제일 평균적으로 가지고 있는 체지방량이 한 20 초반대라고 알고 있어요. 또한 이제 30 초반대는 이제 되게 예쁜 통통, 20 초반대가 제일 평균적이라면 30 초반대가 통통, 약간 예쁜 통통이라면 여기 10% 초반대가 있으면 여기는 거의 막 보디빌더 수준, 막 그 정도, 거의 한 여자 보디빌더 분들이 한 11%라고 지금 알고 있거든요. 제가 한 체지방량이 11% 정도 되면 거의 보디빌더 수준, 그렇게 막 근육이 부락부락하게 보이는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복근이 이제 보이기, 제가 느끼기에 이제 복근이 보이려고 하면 한 20 초반대에서 야금야금 내려가가지고 한 10 후반대, 한 19, 18, 17 그 구간에서 이제 11자가 살짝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 조금씩 더 내려가서 10 초반, 중반 그 사이에 있으면 이제 내 천자가 아니라 약간 왕자 같은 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한 15에서 14, 13, 12, 11 이 정도 내려가면 뚜렷한 왕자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일단 그러면 <clears throat> 제일 첫 번째로는 복근을 단련시키기 위해서는, 아니, 복근이 보이기 위해서는 체지방량이 최소 10 후반대에서 10 중반, 초반대로 내려가야지 복근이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래서 체지방량을 낮추려면 막 굶어야 되나요? 그런 건 아니고요. 일단 운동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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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지방을 천천히 태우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일단 전신 운동, 꼭 맨날 코어만 팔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전신 운동을 다 꾸준히 해가지고 유산소도 좋고 다른 골격근 운동 이런 거 다 좋은데 일단 모든 운동을 다 통해가지고 전체적인 근육을 조금씩 키웁니다. 몸 전체의 근육을 조금씩 키우는데 코어만 부시려고 하기보다는, 왜냐면 근육이 없는 상태에서 제로 거의 운동 안 한 상태에서 갑자기 코어 운동을 10분, 20분 하면 잘못된 자세가 되기 쉬워가지고, 왜냐면 근육이 잘 받쳐주지 않는 상태니까 부상 확률이 좀 높고요. 또 이게 코어가 단련되는 게 아니라 허리를 위해 사용해가지고 자세를 취하려고 하시다 보니까 허리가 아픈 경우가 좀 많이 생기는 편이에요. 그래서 일단 전체적으로 체력을 키우면서 근육량을 키우고 이제 나중에 이제 후반에 가서 좀 내가 좀 근육이 좀 생겼다 그럴 때 이제 복근을 더욱 더욱 키우는 방법으로 훈련을 하시면 선명한 진짜 예쁜 그런 복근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체지방량을 낮춘다. 이거는 꼭 굶어서 한다 그런 거 아니고 일단 운동을 통해 가지고 지방량을 태우는 쪽으로 진행을 하시고, 또 운동을 같이 지방을 태우되 근육량을 키워야 됩니다. 이거는 꼭 코어 운동만을 통해서 이렇게 플랭크 자세 맨날 맨날 10분씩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근육량을 키우고 이제 한 조금 이제 근육이 좀 전체적으로 좀 올라왔다 싶을 때 이제 코어를 집중적으로 이제 파주시면 정말 예쁘고 탐스러운 복근을 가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보통 진행하는 코어 동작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통 코어 동작이 여러 개 다 아실 되게 대표적인 코어 동작들인데 이것들이 되게 자세가 처음에 딱 불안정하면 코어가 아니라 다른 이상한 데를 쓰게 돼가지고 좀 위험할 수가 있어가지고 제대로 된 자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주로 진행하는 코어 운동 몇 가지를 알려드릴 텐데 총 1단계, 2단계, 3단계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제 초보자들이 입문 단계다 싶으면 1단계까지만 진행해 주시고, 만약에 내가 좀 자신이 있다 그러면 3단계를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우리가 먼저 아는 플랭크 자세부터 설명드릴게요. 보통 우리가 플랭크 자세 하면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약간 삼각형을 만들듯이 누워서 진행을 많이 하시는데 똑같이 진행합니다.
만약에 1단계다 싶으면 나는 무릎을 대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허리가 이렇게 꺾여 있지 않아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렇게 배가죽을 등에 딱 붙인다는 생각으로 진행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꼬리뼈를 아래로 확 말아주시면서 배를 등에 올려 붙여주시고 이 상태에서 10초, 만약에 1단계 분들은 이 상태에서 유지를 해주시고, 만약에 2단계다, 내가 조금 이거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뗄 수 있다, 그럼 여기 떼주시면 됩니다. 또한 여기서 힘드시면 허리가 이렇게 자세가 흐트러지면서 허리가 막 이렇게 엉덩이가 막 들리고 이런 게 아니라 차라리 배를 말아서 살짝 살짝 들어주세요. 차라리 일자를 갖다가 유지하기가 힘들다, 살짝 허리가 이렇게 막 흔들리는 게 아니라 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 상태에서 배를 늘려주셔야지 딱 이렇게 꼬리뼈는 말아주시고, 일자 유지가 힘들면 차라리 이 상태에서 버티는 거는 괜찮습니다. 만약에 내가 3단계다 그러면 거울을 딱 보시고 일자를 딱 각을 재서 여기서 계속 1분, 2분, 3분씩 점진적으로 늘려주시면 됩니다. 중간중간 휴식을 취해주면서 약간 다시 리셋해주시면서 최대 우리가 하루에 1분, 한 2분 정도 해주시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저는 이 팔굽혀펴기 자세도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플랭크 자세, 플랭크 이렇게 좀 더 긴 플랭크 자세에서 팔굽혀펴기를 해주시면 코어도 당연히 좋고 저는 근육이 좀 좋아 키우는 게 느껴져가지고 좋아하는데, 이것도 1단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1단계는 무릎을 댄 다음에 이렇게 발목을 크로스 해주세요. 이렇게 발목을 이렇게 딱 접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주실 때 겨드랑이가 이렇게 스치도록, 이렇게 팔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자로 스치면서 가듯이 진행을 해주세요. 팔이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자로. 그리고 좀 더 내가 잘한다, 내가 조금 더 자신이 있다 그러면 여기서 하나, 이것 또한 일자로 겨드랑이가 스치듯이 팔꿈치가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마운틴 클라임 자세를 갈 건데 이것은 조금 더 쉬워요. 그래서 바로 유산소 운동 가듯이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서 좀 더 잘한다, 자신 있다, 얘가 2단계다, 1단계는 좀 벗어났다 싶으면 한번 반대편 팔을 무릎으로 한번 찍어주세요. 이러면 복근이 확 자극이 되는 게 느껴지는데 이게 좀 더 자신 있다, 횟수를 더욱 늘려줍니다. 여기까지 몇 가지 복근 운동을 알려드렸는데 이것을 1단계부터 시작해가지고 횟수를 조금 더 이게 자기가 맨날 거울을 보면서 내가 맞는 자세로 하고 있는지 체크를 해가시면서 운동을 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누워서 하는 운동 중에서 우리가 흔히 하는 레그 레이즈가 있습니다. 보통 레그 레이즈 하면 되게 쉽게 그냥 누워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이거 할 때 허리가 이렇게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허리가 뜨면 운동 효과가 하나도 없어요. 운동 효과만 없는 게 아니라 허리에 이제 이거 버티는 자세에서 복근이 아니라 허리 인대 같은 뼈 같은 데가 자극이 돼가지고 허리가 통증이 오고 허리가 안 좋아지는 경향이 되게 많이 생겨가지고 레그 레이즈, 플랭크 이런 거 되게 조심해서 하셔야 됩니다. 먼저 우리가 아는 레그 레이즈는 딱 이렇게 해서 이렇게 90도로 올라오는데 이 상태에서는 지금 되게 배를 바닥에 붙이기가 되게 쉬워요. 지금 배가 딱 여기가 뜨지 않죠? 여기가 공간이 절대 생기지 않도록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내가 2단계다 그러면 여기 갔는데 허리가 뜰랑말랑 지금 자극이 지금 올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확 눌러주고 차라리 1도만, 아니 차라리 10도 여기 깔짝깔짝 여기서만 왔다 갔다 10, 9, 8, 7, 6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좀 더 내가 자신 있다? 그럼 조금 더 내려가서 45도까지. 여기서 횟수를 10번, 그리고 쉬고 한 번 더 10번, 이렇게 세트를 조금씩 늘려가야지 처음에 이렇게 뜨지 않도록, 제일 중요한 게 여기 허리가 뜨지 않는 만큼만 내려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내가 좀 더 한다, 내가 좀 더 자신 있다 그러면 이제 허리가 뜨지 않는 만큼 내려가는 게 여기까지 된다. 그럼 여기서 10번 진행해 주시고, 그러면 마지막에 자기가 버틸 수 있는 만큼 내려가서, 네, 여기 1단계다. 여기까지만 내려가서 10초 버티세요. 허리 뜨지 않아요. 허리는 계속 눌러줘요. 여기는 꾹 눌러주고 맨 마지막에 조금 버티는 동작 진행해주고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무릎을 세우고 발 넓이는 골반 넓이 정도 좀 벌려주세요. 그러니까 너무 붙인 게 아니라 살짝 골반 넓이 정도 띄워주고, 그 상태에서 엉덩이로 up, 그리고 여기서 깍지를 껴줍니다. 그리고 편하게 여기서 그냥 너무 막 배를 확 밀려고 막 노력하지 않아도 되고, 여기서 10초 정도 버텨줍니다. 이건 되게 그래도 꽤 좀 쉬운 편이에요. 여기서 10초 버텨주고, 만약에 내가 2단계다 그러면 한번 오른다리를 세워서 10초 가고 왼다리도 세워서 10초로 가줍니다. 천천히 풀고 다운. 만약에 여기서 이제 내가 3단계다, 나는 좀 자신이 있다, 이런 여기 운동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무지개 자세, 이거 브릿지를 갑니다. 귀 옆에 손바닥을 바닥으로 이제 바깥으로 가도록 뒤집어서 붙여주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 위로 up, 마시고 내쉬는 숨에 머리 받쳐주고 번쩍 들어줍니다. 여기서 가슴 어깨도 활짝 열어주면 더욱 스트레칭이 잘 돼요.
골반은 살짝 살살살 풀어주고 마무리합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지금 복근 운동 여러 개를 살펴봤는데 자기한테 맞는 단계가 있을 거예요. 이거는 여기까지만 하면 너무 힘들다. 자세가 흐트러진다. 그럼 딱 거기서만 멈추고, 만약에 1단계도 내가 지금 불안정하다. 뭔가 자세가 막 뜬다. 허리가 뜨고 막 허리가 말리지가 않지도 않고 막 이런다. 그러면 일단 전체적으로 이제 전체적인 근육을 키우는 방법에 집중을 해야지, 막 복근만 지금 막 하겠다 이러지 말고 일단 달리기나 유산소 운동, 다른 공원에서 이렇게 막 하는 운동 있잖아요. 이런 거라도 하면 조금씩 근육이 다 커지긴 해요. 왜냐면 신체는 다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결국 다 체력이 올라가긴 하거든요. 어떤 운동이든. 그래서 내가 좀 운동이 좀 약간 익숙해진 다음에 이제 여기서 내가 특정 부위를 자극하는 운동을 해야지 효과가 있지, 내가 지금 기초가 없는 상태에서 지금 어떤 여기만 자극하겠다, 복근을 좀 키우겠다, 어디를 자극하겠다 이러기보다는 전체적인 일단 체력과 근육량을 끌어올린 다음에 진행해 주시는 게 제일 빠른 방법입니다. 그러면 같이 운동을 해보셨고 집에서 이제 꼭 이렇게 운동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전하고 또 거울을 보면서 자기 자신을 좀 체크를 하면서 바른 자세로 하고 있는지 이렇게 점검을 하면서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운동으로 오겠습니다.